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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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? 잉잉잉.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출석 체크 이십일 일을 달성하며 얻을 수 있는 나인볼큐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. 상당히 잘 만들어가지고 많은 유저들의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. 자, 기본적으로 기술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시 X 이후에 제트엑스면 하단 판정에서 얼리기 판정할 수 있고요. 뭐 끝에 부분에 맞추면 화염 데미지 등등 이렇게 달려있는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제트씨, 그리고 모으기 제트씨, 이런 식으로 조금 기다렸다 쏘면은 훨씬 더 강화된 화염 판정으로 상대방 공격할 수 있고요. 벽에 튕겨서 맞추면은 네, 데미지가 이 정도로 많이 셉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당구가 확실히 많이 튕기는 게 보이죠? 거리가 이렇게 멀리 있는데도 불구하고. 그 다음에 점필, 그리고 점필 모으기 판정 강화입니다. 이것도 하단 판정 있긴 한데 딱히 쓰긴 어려울 것 같네요. 그리고 필살기입니다. 필살기는 역시나 이 타를 맞추면 확정적으로 그 큐대 안에 들어가지만 기존 버전과 다르게 업그레이드 버전을 이 구 번만 맞추면은 바로 상대방을 골인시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멀리서 네, poking용으로도 괜찮아요. 상당히 이제 poking용으로도 괜찮아가지고 굳이 이걸 못 맞춘다 하더라도 네, 상당히 네, 많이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세 배 봉투 이용 백 퍼센트 이용돼가지고 오늘 되게 재밌게 할 수 있는데, 일단 단점이 있어요. 단점 같은 경우는 네, 벽이 있어야 <laughs> 세다는 게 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벽 있는 맵과 없는 맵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따 출발! 그럼 실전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벽이 없는 원형을 많이 하기 때문에 원형에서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어, 딱히 뭐 실용성이 없죠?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플레이라고는 뭐 기본기를 좀 이용하다가 제트엑스 하단을 이용하던지 아니면은 멀리서 필살기 poking을 이용해주는 것밖에 없는데, 뭐 대충 거리 벌려줬다 치면은 필살기 한번 써주고요. 아, 씨발. <laughs> 네, 보시는 것 같이 상당히 지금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하지만 이거를 한번 멋있게 살려보도록 할게요. 일단 시작한 동시에 바로 필살기 해주시면은 무조건 맞겠죠? 그렇죠. 좋아요. 한 번 더! 빵야! 좋아요. 이 골대에 들어가면은 현재 체력 비례 데미지 에이치피가 반가입니다. 무조건 반. 점피는 거의 안 쓰고요. X, X 스텝 밟아주다가 대시 X, 아, 에. 어퍼컷 좋은 캐릭터여도 괜찮아요. 굳이 보그가 아니어도 네, 좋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<laughs> 이게 왜 안 맞냐? <laughs> 아니, 그리고 원래 제트엑스 자체가 뒤로 빠지면서 쏘는 거라서 굳이 제가 콤보를 안 맞춰도 쓰긴 합니다. 건방진 자식, 이 건방, 이 건방지, 이 건방진 자식, 건방진 자식. 상대가 작아서 맞추기 힘드네.
여기 원형에서는 많이 쓸모가 없습니다. 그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제가 낀 게 오늘 세배 봉투거든요. 이거 맞추면은 어, 적당히 거리 맞추고 하면 무조건 확정이라서 그나마 이제 세배 봉투 있으면은 일 대일도 쓸만하지만 안 껴주겠죠? 네, 쿨타임 하향이 있어도 여전히 쓸만하긴 해. 점프할 같으니까 바로 해주고 좋아요. 빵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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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세이! 좋아요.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그냥 어퍼컷 있는 캐릭터에 제트엑스 하단 넣어주고요. 그거 이후에는 뭐 필살기 poking용으로 쓰시면은 괜찮습니다. 이제 벽 있는 맵 볼게요. <clears throat> 이제부터는 벽 있는 맵 보여드리겠습니다. 당구장 알바 일 년. 넌 뒤졌다. 바로 삼 구 빵야! <laughs> 자, 보입니다. 다 보여요. 자, 이 아까 지금 각이 나옵니다. 아까 해주고 하단 넣어주고 세뱃돈 좋아요. 아, 바로 넣어주고요. 자, 삼 구 같은 경우 쓰리 쿠션이 되기 때문에 이 쓰리 쿠션 각을 잘 봐줘야 됩니다. 딱 각이 보여요, 지금. 이쯤에 쓰면 됩니다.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 섞어주고 죽었다. 아, 저게 안 죽어? 네, 사실 노리고 쓰는 거 없어요. 그냥 막 쏘세요. <laughs> 어차피, 어차피 네 번 이상 튕기니까 거의 맞는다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학생가 제일 좋은 맵은 지하 감옥이에요. 거기는 그냥 <laughs> 그 죽음의, 죽음의 그, 그게 있습니다. 박치기한데. 와, 구 분 맞아 바로 들어가네요. 아, 좋아요. 그래서 필살기가 제일 좋아. 내가 보기엔 필살기 판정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 필살기만 써도 충분히, 네, 밥벌이 하죠. 좋습니다. 저 살짝 팁을 주자면은 이 직선으로 꼽는 것 역시나 직선 되겠지만 이 대각선으로 꽂으면은 훨씬 더 많은 쿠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비스듬하게 쳐주는 게 기본적으로 아주 중요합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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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기 맞으면 존나 아플 것 같은데. 어림도 없죠. 저거 하단 넣으려는 것 같은데 하단 되긴 하겠다. 더 좁은 맵 해볼게요. 자, 이번에 더 좁은 맵 망자의 미궁이고요. 여기는 진짜 <laughs> 한 쿠션 한 여섯 번 될 것 같은데? 내가 쏴주고. <laughs> 와, 근데 데미 진짜 세. <laughs> 저거 왜 제가 석채 색채 버전 아니죠? <laughs> 상대방을 좀 묶음 쓰려면은 그냥 조준 잡고 직선만 해도 될 거예요. <laughs> 이게 뭐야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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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? 어, 해보자 거지? 자, 저런 식으로 직선 묶음을 한다?
어때요? 참 쉽죠?
구리 당구장 <laughs> 공원 다 끊어주. 오! 나도 되네?
좋아. <laughs> 좋아. 자, 쿠션 해주면은 딱 튕기죠. 기본적 삼 구 이렇게 하면 딱 맞습니다. 저기 상대방한테. 이거는 살짝 두껍게. 엄. 오! 오! <laughs> 아, 재밌네, 이거. 뭔가 내가 이제 백 퍼센트 노리진 않았지만 아다리로 맞아주는 거 아주 좋습니다. 이거 타임 맞추면은 되겠다. 얘는 이제 그 판정이 에어본이다 보니까 일반 저 나인볼큐랑 좀 다르네요. <laughs> 와, 개빠르다. 나도 있어. 나도 있어. <laughs> 사라지네요. 자, 마지막 맵은 진짜 좁은 지하 감옥 가보다 했습니다. 지하 감옥. 고고띵. 자, 진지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맵은 그냥 막 여기서 이제 이, 지금 이 직선 상태에서 맞으면은 무조건 무콤이었었거든요. 나인볼큐 같은 경우는. 이 버전은 좀 airborne 있어가지고 타이밍을 계산해야 될 것 같은데, 어, 재밌어. 바로 쓰리 쿠션. 빵야! 바로 쓰리 쿠션. 빵야! 빵야! 와우! 조금만 튕겨도 이 타 들어가네. 아, 아, 설마 죽겠어? <laughs> 야, 저 뭐야? 와! 곰돌이 푸! 이게 바로 저작권을 개무시한다는 겟앰프드인가? 대단하다. 아, 저거는 그 인간의 양심을 조금 벗어난 수준이 아닐까 싶네요. 아, 꿀 싫어. 꿀 싫어. 아, 꿀 싫어. 내가 들고 움직이는 걸 거야. 그렇지. 어, <laughs> 저작권 싫어. 뭐야, 무콤이야? 아, 음, 아파트 아조님. 자, 제가 진 이유는 못해 진 게 아닙니다. 일단 이 판 끝나고. <laughs> 좋아. 좋아. 아, 달달달달달달달달. 이거 무콤. 어, 뭐 날아가는 반야, 씨발. 저게 뭐야? <laughs> 왜 졸로 날아가? 아니. 어이가 없네. 아, 좋습니다. 저는 항상 부모의 원수라고 생각하고 싸우라 했죠. 아주 좋은 모습이요. 자, 다음 분!
아, 있다 없다 그 게임하는 순간만큼은 부모의 원수라고 생각하고 하세요. 예? 좋아. 자, 막판 가겠어요. 막판은 <laughs> 절대로 공이 안 맞을 수 없는. <laughs> 아, 씨발, 공! 좋아! 좋아! <laughs> 좋아! <laughs> 이것이 나의 홈그라운드! <laughs> 아, 이 맛에 나인볼큐 쓰지. 좋습니다. 아니, 너도 하세요, 예? 너도 이거 공짜 학생인데 말이야. 어? 뒤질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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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걸려다, 걸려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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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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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. <laughs> 너무 재밌어. 와, 이거 튕겼을 때 딜이 한 두 배, 세 배 정도 세져가지고, 와. 존나 까세요. 존나 깔아놓으면은, 알아서 이제 맞아주러 옵니다. <laughs> 정말 재밌는 악살이네요. 이십일 일 차 출석 체크해서 주는 악살이고요. 뭐 다음 출석 체크도 또 뭐 이런 거 주겠죠. 이번엔 되게 잘 만들었습니다. 되게 나인볼큐라고 생각하지 못할 만큼 업그레이드 버전 정말 잘 만든 악세니까 이번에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